엄마 아빠 따라서 도서관에 가서 책 읽고 막 이런 걸 좋아하던 아이들이 대학 가고 나서는 시간이 주어져도 절대 책을 안 읽습니다. 왜 그럴까요? 책 읽기의 즐거움을 유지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열정적으로 무심하게, 아, 이 두 단어의 조화가 중요해요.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김민식입니다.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에게 제일 물려주고 싶은 게 있다면 그건 바로 책 읽는 습관입니다. 아이가 책과 가깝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은 모든 부모님이 다 똑같을 텐데요. 책 읽는 습관을 어떻게 기를지 고민하시는 우리 꼬부님들을 위해 책 한 권 소개합니다. 난생처음 북클럽. 아기가 태어나고 영유아 시절부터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 단계별 독서법, 책과 평생 가는 친구가 되는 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저자는 아이들에게 책이 필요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책 읽기는 가장 단단하고 유용한 삶의 준비다. 나 아닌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인생을 들여다보는 행위는 우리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게 해주고 삶을 좀 더 용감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힘을 준다. 책의 일부에서는 영 세부터 세 살까지, 그러니까 영유아 시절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요령이 소개되는데요. 영유아 시절, 이제 갓 태어난 아이에게 책을 읽어줘라고 하실 분, 예, 저는 <laughs> 우리 큰아이서부터 복중 태아이던 시절부터 책을 읽어줘요. 어, 안에 이 남샘만한 이렇게 부른 배에다 대고 책을 읽어줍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는 거는요, 사실 아기와 교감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동화책, 그림책 같은 걸 이렇게 소리내서 읽어주는 거고요. 이게 그러니까 시작인 거죠. 독서 조기교육은 뱃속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아기에게는 어떤 책을 읽어주면 좋을까요? 보드북과 그림책을 읽어주는 것으로 시작해도 좋아요. 이런 책이 곧 아이 방의 일부가 될 거예요. 하지만 어떤 책이든 상관없어요. 원한다면 요리책, 소설, 육아 매뉴얼을 읽어주어도 좋아요. 단어가 있다면 무엇이든 괜찮아요. 지금 당장 그 단어를 이해하든 그렇지 않든 유아에게 노출되는 단어의 숫자가 언어 발달과 읽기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언어 노출과 관련해 명심할 게 있어요. 단어에는 생동감이 있어야 하며 여러분이 아이에게 직접 전달해줘야 합니다. 비디오나 오디오북을 틀어주는 건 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큰 소리로 아이에게 읽어주어야 해요. 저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즘 가끔 이제 어른들이 스마트폰에게 어, 육아를 외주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별로 좋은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스마트폰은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이에게 직접 책을 읽어주다 보면 아이의 반응을 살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궁금해하고 아이가 물어볼 수 있어요. 스마트폰에다 대고는 방금 그 단어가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봐도 스마트폰이 대답을 해주지 않잖아요. 하지만 엄마 아빠에게는 귀찮게 하면서 물어볼 수가 있다고요. 전 이러한 교감이 아이의 독서 습관을 기르는 데 있어서 초기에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책 읽기를 전자기기에다가 <laughs> 외주를 맡기지 마세요. 직접 해주셔야 돼요. 가시적인 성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래가는 습관을 만드는 거고요. 아이와 엄마 아빠와의 상호간의 약속인 겁니다. 오래가는 약속. 이 책의 이 부에서는 네 살부터 열 살까지 신생독자와 독립독자를 얘기하는데요. 신생독자는 음, 이 네 살부터 여덟 살 사이, 아직까지 책을 직접 읽지는 못해요. 하지만 엄마 아빠에게 책을 읽어달라고 한창 조르는 나이입니다. 일곱 살부터 여덟 살까지는 학교에 들어가서 글을 배우기 시작하는 시기죠. 자, 중요한 거는 이 네 살부터 열 살까지 꾸준히 엄마 아빠가 해줘야 할 일이 하나 있어요. 뭐냐? 잠들기 전에 이십 분씩 소리내어 책을 읽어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했어요. 제가 매일 밤 아이가 잠들기 전에 어, 책을 읽어달라고 하면은 제가 어, 마루에 있는 이 서재에서 책을 한 열 권 정도 이렇게 뽑아갑니다. 뽑아가서 아이에게 이렇게 표지를 하나하나 펼쳐 보여주고, 아이가 아직 글을 읽지 못하는 네 살, 다섯 살 이럴 때는 제목을 읽어줘요. 어, 은혜 갚은 까치, 뭐 구렁이 각시 이야기, 뭐 이런 식으로 제목을 읽어주고 아이가 책을 고르게 하지요. 그렇게 해서 잠들기 전에 네 권, 다섯 권, 그림책 같은 경우 이십 분이면 한 네다섯 권 읽을 수 있거든요. 반복해서 읽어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걸 그 애가 학교 들어가고 나서 한글을 깨쳤다고 해서 그만 읽어주면 안 돼요. 저는 우리 둘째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이 될 때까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책을 읽어줬거든요. 뭐냐면 음, 글자는 읽을 수 있지만 아직까지 책 읽는 재미를 완전히 터득하지는 못한 나이예요. 그래서 꾸준히 계속 읽어줘야 되고요. 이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엄마 아빠가 너무 빨리 싫증을 내지 않는 겁니다. 어, 아이는 읽은 책을 또 읽어달라 그래요. 아이는 반복을 좋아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계속 반복해서 읽어달라 그럴 때 엄마 아빠가 읽다가 아 이제 좀 너무 많이 읽고 그래서 지겨운데 그래서 아이더러 이제 네가 읽어 라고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아이가 학교에 갈 때쯤 되면 엄마 아빠들이 이제 조바심을 냅니다. 아이가 얼마나 빨리 한글을 깨치느냐 안 깨치느냐 별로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랍니다. 오히려 아이를 좀 믿고 느긋이 기다려줄 필요도 있고요. 독일이나 스칸디나비아 같은 곳에서는 오히려 일곱 살, 여덟 살이 되기 전에 아이에게 글자 교육을 시키는 것을 어, 나라에서 금지한다고 합니다. 어, 별로 이렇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죠. 책에는 이런 대목이 나와요. 아이가 언제 얼마나 빨리 읽는 법을 배우느냐 하는 우려에는 충분한 근거가 없습니다.
아이가 자립 단계에 빨리 들어가든 늦게 들어가든 초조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독일에서는 여섯 살 또는 일곱 살까지 읽기 교육을 시작하지 않아요. 스칸디나비아 대부분의 학교에서도 일곱 살까지 공식적인 읽기 수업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나라들이 문맹을 조장한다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조바심을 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어, 자립독자가 되어 갈 때까지 꾸준히 엄마 아빠가 책을 소리내어 읽어주는 일입니다. 누군가 읽어주는 것에서 스스로 읽는 것으로의 전환은 무척 힘든 일이며 많은 아이들에게 이런 전환은 정서적으로 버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혼자서 읽기 시작했다는 이유로 갑자기 책 읽어주는 일을 중단하지는 마세요. 수영을 배웠다는 이유만으로 아이와 함께 수영장에서 그만 놀지는 않잖아요. 혼자서 책을 읽을 때에도 곁에 있어주세요. 책을 읽어주는 건 진정한 위안이자 끈끈한 유대관계의 한 부분입니다. 학부모 대상 강연 가서 꼭 말씀드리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육아를 할 때는 아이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단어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잠깐만이에요. 아이가 아빠라고 하면은 음 왜? 하고 바로 달려가야 돼요. 아이에게 야 저기 아빠 귀찮게 하지 말고 가서 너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그러면 안 돼요. 아빠의 역할을 스마트폰에게 맡기거나 티비에게 어, 대행시키면 안 돼요. 아이가 부를 때 가서 해주세요. 근데 저는 아이가 어, 뭘 해달라 그럴 때 가장 여러분이 기쁘게 달려가야 할 일은 뭐냐면 바로 책 읽어달라는 부탁을 할 때입니다. 생각보다 그 기간 오래 가지 않고요. 저는 그게 정말 독서 습관을 기르는 데 있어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세 살부터 열 살 사이에 중요한 건 디지털 괴물로부터 아이들을 떼어놓는 겁니다. 디지털 괴물 뭐냐? 예, 휴대폰, 어, 게임기, 티비 같은 영상 미디어 기기입니다. 이런 얘기 조금 민망하지만 제가 명색이 방송사 피디지만 제가 아이들 어릴 때는 집에 티비가 없었어요. 원래 거실에 티비 있는 그 자리에 그냥 책으로 서재로 가득 채웠었고요. 티비는 나중에 <laughs> 제가 이제 어, 방송 에이치디로 바뀌고 나서 드라마 어, 방송 중인데 어떤 스텝이 그러더라고요. 아, 감독님 근데 저기 실시간 모니터링 해보니까 위에 저기 에이치디 저기에서 엠비씨 로고 한번 하는데 내가 아, 실시간에는 티비에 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사람들이 감독님 모니터링 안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 집에 티비가 없어서 방송사 피디인데도 집에서 티비를 안 봤다니까요. 왜 그러냐 하면 어린 시절에는 가급적 티비와 영상기기로부터 거리를 두어야 책과 아이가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아빠가 거실에서 책을 읽으면서 막 깔깔거려야 돼요. 어, 그리고 책을 읽으면서 너무 막 이게 재밌어 죽겠다는 듯이 또는 이것에 몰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이가 도대체 저게 뭔데 저렇게 아빠가 재밌어 할까? 저는 아이에게 독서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엄마 아빠가 책 읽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이 책의 삼 부에서는 미들 그레이드 독자라 해서 음, 여덟 살부터 열두 살 난 아이들을 대상으로 책 읽는 습관을 어떻게 기를 것인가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합니다. 자, 중요한 건 이때는 아이가 직접 책을 고르기 시작하는 나이예요. 아이의 취향을 믿고 맡겨두세요. 탐험하는 시기, 자신의 취향을 찾아서 탐험하는 시기고요. 이때 요령은 열정적으로 무심하게입니다. 누구도 지나치게 강압적이거나 독선적으로 굴고 싶어 하지 않아요. 여러분은 여전히 통로입니다. 다시 말해 자녀의 삶에 책을 공급하는 주요 근원이지요. 아직도 아이를 도서관으로 데려가거나 도서관에서 책을 대출해 집으로 가져올지도 모르겠네요. 아이를 위해 책을 사고 빌리고 또 바꾸어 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걸 한편으로는 열정적으로, 다른 한편으로는 무심한 듯 하는 게 비결입니다. 올해 방학 시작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두 아이들 어, 데리고, 큰딸이 이제 대학생이 된 큰딸과 중학생이 된 둘째 딸을 데리고 어, 가족 나들이를 서점으로 갔어요. 아빠가 어, 여름방학 선물로 책 세 권씩 각자 사줄게 라고 하고 풀어놓습니다. 한 시간 정도 아이들이 책 고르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때 가서 그래서 무슨 책 봐? 어, 아빠는 이거 요즘 되게 뭐 이런 식으로 개입을 하면 안 돼요. 항상 서점 나들이 뒤에는 제가 하는 건 뭐냐면 맛있는 걸 먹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느끼게 해줘야 돼요. 아, 아빠가 평소에는 뭐 사달라 그러면 <laughs> 잘 안 사주는데 서점에 갈 때는 어, 음식이든 후식이든 간식이든, 그리고 때로는 이제 막 그 선물 같은 거 막 오면서 이렇게 그 액세서리 같은 데 있으면 막 이렇게 예쁜 뭐 귀걸이 이런 것까지 저는 마음껏 사줘요. 막 저는 아이들에게 책을 선사하기 위해서 열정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 중요한 두 번째 포인트가 무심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 방학 끝날 때쯤 돼서 아이들에게 그래서 그때 산 책들은 다 읽었니? 라고 물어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독서가 선물이어야지 숙제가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전 솔직히 제일 안타까운 게 요즘 이 아이들이 음 어렸을 때는 엄마 아빠 따라서 도서관에 가서 책 읽고 막 이런 걸 좋아하던 아이들이 대학 가고 나서는 시간이 주어져도 절대 책을 안 읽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이에 몇 년 사이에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아요? 논술 학원에 다니면서 아이들이 어려운 책들을 억지로 읽어야 해요. 책 읽기의 즐거움을 유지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책에서 방금 얘기한 그 대목, 열정적으로 무심하게, 이 두 단어의 조화가 중요해요. 부모가 아이의 삶에 책을 열정적으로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그 책을 읽는지 안 읽는지, 아이가 책 읽는 시간 얼마나 확보하는지 아닌지 이건 좀 무심하게 놔둬야 돼요. 음, 왜냐하면 책을 사주는 건 엄마 아빠의 어, 몫이고 그 책을 읽고 안 읽고 결정하는 건 아이의 자유거든요. 그 선택을 존중해 주셔야 돼요.
이 책의 사 부에서는 음, 열세 살 이후 이 <laughs> 청소년기의 독서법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저는 아이가 중학생 간 이후로는 엄마 아빠가 어, 책을 읽으라고 너무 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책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청소년을 포함해 인간의 뇌에는 공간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새로운 사회적, 학문적 상황을 파악하고 신체적, 정서적 변화를 처리하고 주변 세계에 대한 새로운 이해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정신적 에너지가 무척 많이 소요됩니다. 청소년 자녀가 어릴 때는 책을 많이 읽었는데 갑자기 독서에 흥미를 잃은 경우 최고의 조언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현재 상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 주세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 어떻게 하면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보는데요. 책을 많이 읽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내가 삶이 힘들 때 책을 읽을 짬이 안 나요. 바쁠 때 억지로 독서해야겠다라고 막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서 저장 용량이 잘 소거가 안 돼요. 어, 마음을 편하게 먹어야 되고요. 이거는 근데 어른들뿐만 아니라 청소년의 뇌도 마찬가지고요. 어렸을 때는 아이가 자꾸 물어보죠. 어, 저장 용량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청소년기가 되고 이제 친구들과의 사회생활도 하고 학교에서 배우고 학원 가서 과제하고 바빠지면서 머리가 복잡해져요. 이때는 물어보는 것도 싫어하고 책 읽는 것도 힘들 수 있어요. 이해하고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부모의 소득 수준이나 교육 정도에 관계없이 아이의 글을 읽고 쓰는 능력에 가장 관련이 깊은 통계는 집에 책이 얼마나 많느냐 하는 것이랍니다. 지금 우리 집에도 방방마다 책장이 있어요. 거실에는 티비가 있을 그 벽면에다가 어, 책장으로 가득 채웠고요. 그리고 제 서재 공간에는 지금 당장 제가 읽는 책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방방마다 책꽂이가 있어서 아이들의 책들로 다 이렇게 또 꾸며놔요. 자, 그럼 우리 아이들을 위해 우리 집 곳곳을 책으로 채워야 한다면 어떤 책을 사야 할까? 어떤 책을 구해야 할까? 고민되신다면 역시 그 답도 이 책 속에 있습니다. 책에 보면 이 연령별 추천 도서, 주제별 추천 도서가 나오거든요. 칠십 쪽에 보면 유아와 함께하는 추천 그림책이 있어요. 그림책들 이렇게 보면은 어, 멋진 뼈다귀, 윌리엄 스타이그, 너무 반가웠어요. 이 우리 집에 있거든요. 그림책이에요. 근데 이 그림책이 우리 이제 아이들 다 크, 컸잖아요. <laughs> 어, 하나는 대학생, 하나는 중학생. 근데 왜 아직 이 멋진 뼈다귀가 있을까요?
사실 우리가 어린 시절부터 아이들 사줬던 많은 보드책이나 그림책 다 이제 그 주위의 조카들, 새로 태어나는 조카들이나 회사 동료들 아이들에게 어, 선물로 줬거든요. 이때 선물로 줄 때 민서랑 같이 책을 고르면서요, 민서한테 물어봐요. 꼭 네가 남기고 싶은 책 뭐냐고. 그러니까 아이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이 되고도 어린 시절에 읽었던 추억이 깃든 책은 보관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멋진 뼈다귀인데 어, 이 책에서 난생처음 북클럽의 어, 연령별 <laughs> 추천 도서에 나와서 너무 반가웠어요. 이것 말고도 어, 칠십삼 쪽에 보면 깊은 밤 부엌에서, 이것도 어렸을 때 아이에게 되게 많이 읽어준 책이고요. 이 책 읽으면서 전 되게 뿌듯했던 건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이제 다 컸는데, 아, 어, 내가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쭉 해줬던 게 어, 옳은 방법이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어, 글을 언제 깨치느냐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음, 중학생 이후 사춘기적 아이들에게는 독서, 그러니까 책과 좀 아이들이 멀어질 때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인내심을 갖고 지켜보라는 이야기, 저는 다 너무 와닿았어요. 하, 정말 저는 살면서 책이 아니면 어떻게 살았을까 싶은 그런 순간이 많거든요. 음, 오래오래 살고 싶습니다. <laughs> 오래오래 살면서 아이들이 살다가 힘든 일을 겪을 때 아빠로서, 부모로서 옆에 있고 싶어요. 하지만 알죠. 어, 물리적으로 그게 어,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그래서 음, 엄마, 아빠, 아빠가 옆에 없어도 아이가 책에서 답을 찾는 그런 현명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아이에게 어, 뭘 이렇게 유산을 물려준다거나 기술을 물려준다거나 지식을 물려준다거나 이런 거 별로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요. 변화하는 시대에 아이가 책에서 새롭게 답을 찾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실패 없는 책 육아의 시작, 난생처음 북클럽과 함께 해주세요. 꼬꼬독 꼬꼬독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독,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